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옆에 분하고 인사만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예, 인사하는 거요. 참 기분 좋아요. 그러죠? 예, 손 한번 만져보는 거 여러분에게.
이쪽으로 와.
아, 네, 그쪽으로 오셔도 됩니다.
상호야, 이쪽으로 와.
우리 가족이야, 가족.
어, 동생하고 앉아.
예, 가족 예배 저도 낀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우리는 어, 말씀부터 일단 한 절 드리고 저의 간증 예배를 오늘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공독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제가 찬송가 중에 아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근데 하나님은 저를요 사랑해 주셔요.
아멘.
잘 알지 못하는 저인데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네, <laughs> 저 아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저를 한 절밖에 몰라도 저를 사랑해 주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하나잖아요. 한 분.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어떻게 해요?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찬송이 국민 모두가 알 거고 여러분들이 몰라도 이 정도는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사랑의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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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말했나 이런 유행가 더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봅니다. 오늘 이렇게 저를 어, 백옥례 선교사 초청 특별 간증 집회 일 회 맞아요? 예, 넘버 원 다시 한번 박수.
박수.
모든 영광 하나님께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요 교육을 오늘 간증이니까 설교를 보다는 특별한 오늘 예배 시간이잖아요. 제가 여덟 살부터 교회를 나갔어요. 여덟 살. 지금 제가 육십일. 그러면 오십 년을 넘게 교회 나갔는데 이 날이 정말 저에게는 사랑의 날, 감사한 날. 나는 목사님, 선교사님 이런 거 잘 몰라요. 근데 다니면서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요 저를 써요. 이야, 신기했어요. 그래서 저는 뭐라 하냐면, 주님 오늘도 제가 마음껏 뻥칠 테니까 도와주세요. 안 됐을 씨는 당신이 쪽팔리는 줄 아세요.
이런 대단한 배짱을 가지고 제가 해왔습니다. 저는요, 정말 제가 얘기처럼 그냥 솔직해요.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렇지만 주님, 제가 오늘 마음껏 뻥칠 거니까 주님께서 역사하소서 도와주소서. 안 되면 당신이 쪽팔립니다. 너무 이상해요?
아니요.
그렇게 하고 다니면서 가는 곳마다요, 사람들이 제 얘기를 들으면 너무 행복해요.
아멘.
그 이유는 뭐냐면 부족한 사람도 나도 할 수 있다. 부족한 사람도. 그래서 저는요, 이 마음이 어디를 가든지 주님께요, 오늘도 행복합니다. 여기 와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어요. 저 이틀 동안 열여덟 시간 강의했어요.
어.
수업이 여러 가지 있어서 솔직히 오늘은 안 오고 싶은 날이야 제가. 근데 와서요, 성경 들여다보고 오늘 뭘 해야 되는지 이 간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 번이라도 살아가면서 사업에 망하신 분도 있었을 거고 성공한 사람도 있어요. 저는 전직의 유치원 원장이었습니다. 이십팔 년 유치원 운영을 했는데요, 하나님이 보아서 망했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망했어요.
유치원도 망해요.
망했어요. 망한 이유는 복잡한 얘기는 안 할게요.
오줌 싸가지고
네. 그래서 제가 죽으려고 어딘가에 가서 막 울면서 그냥 웃다가 울다가 했는데 그때 마지막 한마디가 그래, 웃구나 죽자. 웃구나 죽자가 싶어서요, 그냥 어디 가서 막 웃었어요. 그때 남들이 뭐라 그래요?
돌았다고.
돌았는데 그 사람들이 나한테 욕할지라도 저는요, 그 막, 그 소리가요, 사랑의 소리는 들렸어요. 이렇게 돌았다 해도. 왜? 내가 사랑하기는 이거 하나뿐이기 때문에. 그 많은 걸 다 버렸을 때 저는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차비가 없어서 제가 거제도에 살았어요. 또 방송 나가면 다, 다, 다 듣겠네. 예. 그래서 거제도는 잘라주세요. <laughs> 지역이 그러니까. 그래서 기관에서 있다가 제가 서울로 이십팔만 원을 가지고 서울로 올라왔어요. 이십팔만 원. 친구를 만났어요. 그 친구는 믿음이 좋았어요. 믿음이 좋았는데 날 보고 이백만 원을 줬어. 그 당시 이천오 년도에 이백만 원을 주면서 하는 말이, 친구야, 이거 너 돈 있으면 갚어 라고 해서 제가요, 주기 싫었는데 갚아야 돼. 그 사람은 기도하면서 저한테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삼 년 만에 십만 원씩 갚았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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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걸 보고 내가 마음에요, 그걸 갚고 나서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이제 모든 건 내 거여서 또 이십팔만 원 가지고 서울로 와서 다 망한 상태에서 친구가 이백만 원, 그 당시 이백만 원, 이천만 원 되겠나, 그죠? 응. 그래서 그때 방도 얻었고, 뭐 집에 뭐 중고 뭐 있잖아요, 뭐 장봉 이런 거 사고 나니까 백만, 한 백만 원 모자라게 날라가 버렸어요. 왜냐면 사야 되니까. 그리고 그 백만 원 돈 가지고 제가 사, 죽으면 죽으리라 하면서 그때부터 어딘가에 교회 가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주여, 오늘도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역사해 주시옵소서. 저를 써주시옵소서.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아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면서 밤이면 밤마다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죽을 수가 없, 없잖아요. 죽으려고 맘 먹었다가 못 죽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죽을 만큼 기도하니까 교인들이 나한테 이러, 이러댔다고 또 얘기 들어요. 여러분 세 번 이거 들어야 돼요. 세 번 들으면 여러분들이 안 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오면서 오늘까지 이천사 년 막 십이월부터 오늘 이천 몇 년이에요?
이십삼 년.
이야, 나도 날짜도 모르겠어. 그래서 오늘에 와서는 제가 정말로 교육계에서는 이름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 사회 전문 교육자로 제가 이름을 날리고 있어요. 이런 모든 영광 하나님께. 박수.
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하면서 늘 저는 울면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해요? 그냥 불쌍하니까 우리 조아라 전도사님 오늘 오시면서 제가 영을 열어봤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그 믿음 창고를 열어봐서 <laughs> 들어오는 순간 마음이 많이 아파 있었어요. 우리 목사님은 목사님이시지만 우리 전도사님이시잖아요. 마음이 아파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주여, 내가 어떻게 저를 사랑해줘야 되나.
안 아픈데.
나이가 작잖아요. 그죠? <laughs> 예. 어쨌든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저한테 한마디 그 말이 있었어요. 개척교회 교회 쉽, 쉽지 않아요. 그 얘기했을 때요. 하, 주여, 나는 힘이 없습니다. 이 교회 처음 세워지는 이 교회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올까? 사람을 어떻게 해야 모아줄까? 또 연구를 또 잠시 짧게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요, 많다고 잘하는 거 아니에요. 역사에 제가 대여섯 명 놓고 강의하는 건 역사의 처음이에요. 이만 오천 명까지 천 명, 이천 명 강의하는 사람이 설교 예배 오늘 여러분들이 여섯 분이잖아요. 여섯 분이 육천 명 같은 느낌이 들어.
아멘.
네.
예, 박수! 예. 그래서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드려졌을 때, 여러분들이 내 마음에 혼을 드렸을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보시더라.
아멘.
주님, 조금만 열어주세요. 자, 따라합니다. 주님, 조금만 열어주세요.
주님, 조금만 열어주세요.
조금만 기도하면서 주님, 조금만 열어주세요.
주님, 조금만
조금만 열어주세요.
많이 열어주면
열어주세요. 많이 열어주면
많이 열어.
좋겠지만 조금만 열어주시면
좋겠지만
조금만 열어주시면
조금만 열어주시면 더
더 잘할게요.
더 잘할게요.
잘할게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함께하다 보면 이 일이 능수능란하게 하나님은 역사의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아멘.
앞으로요, 그 말씀을 저도 붙들고 조금만 열어달라는 그 말씀을 붙들고 제가 전국에 강의를 갈 겁니다.
사회교육도 할 것이고, 여기는 교회이기 때문에 선교사 열두 명을 내가 모집니다. 강사님이죠. 선교사가 아니고 강사님을, 강사는 목사님도 해당이에요. 열두 명을 모셔서 제가 전국에 강의를 보낼 거예요.
아멘.
왜? 직업이, 저는 그거 직업이기 때문에. 단 조건이 있어요. 아무렇게나 하면은 안 돼요. 크고 작은 교회 대한민국에 무지무지 많아요. 여러분들이 준비된 사람은요, 가슴을 오 분을 해도 전체를 다 전달할 수 있고, 이십 분을 해도 전체를 전달 못하는 사람이 있고, 두 시간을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래서 짧게 굵게 가슴에 팍팍팍팍 와닿게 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일을 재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지도할 겁니다.
아멘.
괜찮아요? 제가 건방진가요?
아멘. 아멘.
예. 왜냐하면 리더는요, 달라도 뭐가 달라, 달라야 돼요. 눈을 보면 알아요. 자, 눈을 갖다 이런 사람들은 개시칠한 눈이라고 그래요. 아이고 선생님, 나는요 늙어서 안 돼요. 물론 그건 이해가 돼요. 근데 눈을 크게 뜨는 순간 영권이 보여. 총명이 보여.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아이고 내가 노안이 왔어. 그거 어쩔 수 없어. 늙어서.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영을 볼 때는 눈을 바르게 뜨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안 돼. 어떻게? 모든 영광 하나님께. 머리가 열립니다. 하늘로부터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하나님께서 에너지를 여기서부터 붙지 밑에서부터 붙지 않아요. 맞아요? 전도사님 맞아요?
네.
영은 하늘로부터 여기, 영, 여기로 오는 것이지 밑으로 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고개를 들고, 제가 교회 강의 가면 주여 이렇게 기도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는 것도 있지만 주여를 하는 순간 내 속에 있는 걸 밖으로 뭐, 뭐예요? 스트레스를 내보내기 때문에 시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걸 하나님 나한테 은혜를 주셨어 이렇게 하시잖아요.
아멘.
그래서 큰 소리를 할 때는요, 여러분들 부르짖는 거예요. 우리 여기 제가 잠시 내가 얘기, 제가 한 걸 적어놓은 걸 우리 얘기한 걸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교회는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교회가 돼.
아멘.
그렇죠?
아멘.
이상한 사람 만나면 이상한 교회가 돼. 좋은 사람 만나면 좋은 교회가 돼. 많다고 중요한 거 아니에요. 전국에 다니면서 얼마나 제가 간증을 많이 했겠어요. 그 대전에 중문교회라고 있어요. 장경동 목사님. 예, 방송 나오면 들을 수도 있겠네. 그 교회 제가 강의 갔었어요. 참 많대요. 거기는 가면요 막 이 사랑이 와글와글와글 막 이래. 와글와글와글. 근데 재미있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모이더라고요. 우리 교회 여기 우리 행복한 우리, 우리 행복한 우리 순복음 행복하고 사랑의 교회 재미있게 해야 될 것 같아. 재미있게 해서 누구를 만나에 따라서 교회가 달라진다. 또 멘토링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달라진다.
아멘.
단 앞에 설 때는 대충 하지 마세요. 영상은요, 우리, 저, 우리 전도사님 하다시피요, 항상 잘 찍어요. 좀 이상하게 생겨도 잘 찍더만. 아, 잘 찍대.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그 가수, 찬양 가수 무지만 저 가수가 이백 명 제가 보유하고 있어요. 안, 아무도 안 들어요, 저는. 못하는 조아라 전도사님 찬송만 들어요. 그 왜 그러죠? 장로님 왜 그럴까요?
좋아요.
마음이 좋아하니까.
사랑, 사랑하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면 돈 주더라고, 돈 주고요. 좋아하기 때문에 그 찬, 노래도 진짜 못하더라고요.
나이, 나이는 잘해요?
찬양도. 우리 나이 목사님은 더 잘해. 더 잘, 조금 더, 조금 더 잘해요.
좀.
예, 민유.
응.
예수님은 하나님이라 부르는 것은 찬양. 이야, 민유 가수 참 멋있었어요. 예, 참 잘했었어요. 근데 이상하게 아직까지는 우리 목사님 찬양한데 못 받고 안, 안 주시니까 우리 조아라 전도사님은 꼭 열두 시가 돼도 나한테 와 있어. 근데 보내도 괜찮아. 왜냐면 까똑 소리가 안 나, 나는.
아.
그러니까 시간 날 때 봐요. 그래서 늘 찬양 가수 중에서는 조아라 전도사님 찬양만 듣는다. 영광이지 않아요? 네, 박수. <laughs> 누군가가 내 거를 줄어드는 순간 사람이 마음에 여유, 여유가 생기고 사랑이 생겨요. 제 강의는요, 제 자랑 조금 할게요. 제가 사십삼 년째 교육하고 있어요. 열여덟, 열여덟 살부터 오늘까지. 우리 청년 선생님은 몇 살이에요? 죄송하지만 오십 넘었어요?
아니?
사십 대예요?
예, 아직이요.
아직 안 됐어요?
예.
우리 청년 선생님 낳기 전에 나는 그때 선생님이었어. 사십삼 년째. 제가 우리시에 강의를 갔더니 원장님 안녕하세요. 누구요? 그랬더니 제가 거제도 있다 있잖아요. 거기 있었는데 그때 그 아, 애가 그 집 애가 나한테 유치원, 유치원 와서 이게 뭐야? 근데 이름이 뭐야? 했더니 이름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걔가 생각이 안 나. 근데 아들이 몇 살이야? 근데 서른여덟 살이래. 어메. 서른여덟 됐대. 그러니까 유치원 댕겼으니까 한 여섯, 일곱 살 됐었겠죠. 삼십이 년 만에 학부모를 만났어요.
음.
그러니 내가 뭐라고 했냐면, 아이고 내가 우리 서, 어, 선생님한테 만 원 빌려가지고 안 줬으면 여기서 걸릴 뻔 맞네 라고 했더니 하는 말이, 아우 원장님은 지금도 똑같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교육을 쭉 진행했더니 어쩜 그렇게 지금이나 옛날이나 똑같아요 라고 하면서 나 좀 가르쳐주면 안 될까 해놓고 끝났는데 바빠서 전화도 못했어.
사람이요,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좋은 교회가 되고 나쁜 교회가 되고 이상한 교회가 되고 돼요. 여러분들 많은 거 생각하지 마요. 저는 책으로 이만 오천 명까지 강의를 해봤어요. 러시아에서. 그것도 더빙을 해요. 아니 아마 hello 어, 뭐 이름이 다 달라. 옆에서 제가 안녕하세요 하면요, 더빙이 쫙 되고 여덟 개 나라가 이만 오천 명 강의를 했었어요. 코로나 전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 내가 교육을 해봤어요. 감사했어요. 너무 멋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시대와 전이 완전히 달라진 세계에서 멘토링 방송이 탄생이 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앞으로 잘해보자고요. 괜찮아요? 예, 옆에 분한테 잘해봅시다.
네.
시작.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예. 한 명 있다고 불안하고 아이씨 오늘은 가면 사람도 없는데 이런 사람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 있는 사람은 한 명이 와도 두 명이 와도 그냥 이 자리 지켜와요.
아멘.
제가요 간증이지만 얘기를 다 할 수 없, 내일까지도 끝이 안 나니까. 왜냐하면 여기에 맞춰서 교육을 해야 되니까. 사람은요 얼굴이 이쁘다고 이쁜 거 아니고요, 성형수술 안 했다고 나쁜 거 아니에요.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하듯이 심령이 가난하면 천국이 내 것 되듯이 여러분들이 우리의 이 행복한 교회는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행복해야 돼. 행복한 교회가 불쌍한 교회가 되면 안 되잖아요. 말대로 다 따른다. 말대로 된다.
말대로 된다.
이름대로 된다.
이름대로 된다.
예, 이름대로 되는 거예요. 행복한.
순복음.
예, 순복음이 재단이 순복음인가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장로교 예루살렘.
어쨌든 그게 중요한 건 행복한이 중요한 거예요. 나한테는.
아멘, 아멘.
순복음이 중요한 것도 중요하지만 나한테는 행복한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행복한 교회는 이름대로 되더라. 이름대로 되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에 살고 또 한 달 동안에 살아가면서 변화를 되지 않으면요 한 달이 돌아오지 않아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저는요 하루를 감사하게 살아요. 어제 그저께도 제가 열여덟 시간 강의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제가 뭐라 했냐면 어 주님 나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나는 훌륭한 사람이야. 아프지 말아야 돼. 내가 나에게 하는 얘기예요. 아프지 말아야 돼 라고 했어요. 여러분 아프기를 원하세요? 아프기를 원하시지 않잖아요. 저 장로님. 아프지 말아야 돼. 안 아프셔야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열어주시고 아까 말씀처럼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교회가 행복한 교회에 이른다. 조금만 열어주시면 주님 이 일을 이루십니다. 왜? 여러분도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다 훌륭하시지만 저도 요만치 훌륭해요. 요만치 훌륭한 그 상태에서 제가 앞에서 제가 잘하는 게 있고 우리 장로님이 잘하는 게 있으니까 그 부분을 인정해 주는 사람.
나는 너보다 설교를 잘해. 이건요 아마추어예요. 못해도 그분에게 배울 게 있어요. 제가 강의를 봐봐요. 이렇게 사십삼 년째 하는데요. 못해도 저분한테 한 개만 배우는 거예요. 한 개. 잘해도 한 개, 못해도 한 개. 우리 목사님은 늘 여기서 찬송을 이렇게 하고 싶어서 아름다워. 천사 같아. 그때는 천사 같아요. <laughs> 자, 저 오실 때마다 꼭 양복 이렇게 하시고 했을 때요. 야, 내가 보기도 이쁜데 하나님 얼마나 이쁠까? 네, 이런 생각 해봐요.
아멘. 아멘.
돈 많다고 가는 거 아니에요? 돈으로도 못 가요? 믿음, 뭘로 가요? 믿음으로 간다는 찬, 그 복음성가가 있잖아요. 하듯이 그 모습이요. 오실 때 저도 괜찮아요?
네, 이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옆에 분한테 인사합니다. 당신은 더 괜찮아요. 시작. 당신은 더 괜찮아요.
장로님 더 괜찮아요.
<laughs> 네. 예, 당신은 더 괜찮아야 돼요. 나보다 더 괜찮아야 되겠죠. 네, 그런 마음으로 하는데, 그래서 우리는 간증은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시간이 한 십오 분 된 것 같아요. 이십 분 됐나요?
네.
예. 근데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고, 제가 말씀처럼 아까 뒤에 했던 것처럼 월 일 회 정도는 여기서 우리가 그 예, 오전 예배 마치고 오후에 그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이나 누구를 모셔서 여기서 모니터링 하자고요. 괜찮아요?
네.
어차피 방송 있잖아요. 안 되면 저 같은 사람이 교육을 사십삼 년 한 사람이 있으면, 자, 그래도 제가 선수는 선수잖아요. 사 년도 아니고 제가 탁탁 집어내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딱 해서 열두 명을 제가 모, 지금 모으고 있어요. 오늘도 언제든지 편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자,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께서 보시고 좋은 거는 기억나게 하고 나쁜 것은 기억나지 않게 하셔서 오늘도 첫 시간에 예배가 주님께 영광 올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